안녕하세요. 지에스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육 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는 토지로 효자동, 만성동, 혁신도시까지 이동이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분할 매매가 가능한 곳입니다.
War. Blackbird on a limb, both of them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임야이며 토지 면적은 육백삼십구 평입니다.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분할이 가능하며 분할 시 위쪽과 아래쪽의 금액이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금액 및 매물에 대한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So baby, meet me down by the Roanoke River.
위성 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대학교와 만성동과 이어진 도로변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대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며 토지 아래쪽과 위쪽에 각각 도로가 접해 있어 토지를 분할하셔도 양쪽 모두 건축행위가 가능한 곳입니다. 전주 혁신도시 서부 신시가지까지의 이동이 원활한 곳입니다.
Blood's thicker than water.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 차선 도로에서 영화 종합촬영소 가는 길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 이쪽 부분은 평탄하고 확 트여 있어 채광이 좋고 전망이 잘 나오는 토지입니다. 일부 아래쪽 부분은 성토를 하여야 하고 토지 전체 건축 인허가를 낸 상태이며 농지 전용 분담금도 모두 납부한 상태입니다. 토지 이쪽 부분은 주변에 민가가 없어 민원 소지가 없을 것 같아서 커피숍이나 애견카페, 전원주택 및 창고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Can't nobody stop the love tonight.
토지 아래쪽 부분은 일부 도로 옆쪽으로 임야로 된 토지가 약 백육십 평가량 있는데 이 부분은 국유지로 되어 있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Nobody stop this love.
육 차선 대로변 옆으로 광고 효과가 좋아 판매시설 및 세차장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Can't nobody stop this love.
토지 이쪽과 아래쪽으로 분할 매매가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Stop this love. Can't nobody stop this love. Oh, can't nobody stop this love. So baby, meet me down by the Roanoke River where the cool dark water meets the full moonlight. If we can sneak away, maybe we could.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이백오십만 원이며 분할해서 매매할 경우 위쪽은 평당 이백오십만 원, 아래쪽은 평당 삼백만 원입니다. 토지는 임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육백삼십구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